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오늘은 S 검색식, 어, 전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다 되는 이 S 검색식이 오늘 삼성중공업을 정확하게 매도가 됐습니다. 자, 이 S 검색식은요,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전자동으로 사람이 그냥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자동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 한번 잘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요, 삼성중공업이 언제 매수가 됐습니까? 팔월 오일 날 만 구천칠백구십 원에 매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오늘 이만 구백오십 원에 정확하게 매도가 다 됐습니다. 이게 자동 매수, 자동 매도입니다. 정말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이게 왜 좋냐? 여러분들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남겨놓으시면, 자, 오늘 보시면요, 삼성중공업이 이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갔네요. 이런 식으로 전자동으로 수익을 정말 보실 수 있는 검색식이라는 겁니다. 자, 이 검색식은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스타트 버튼만 틀어놓으시면 돼요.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기 보면 있죠. 자동 매수, 자동 매도. 예, 자동 매수, 자동 매도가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요거 S 검색식 후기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S 검색식 먼저 세로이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삼성중공업. 그러니까 가지고 있던 게 오늘 수익 실현이 된 겁니다. 예, 세로이님 수익 축하드리고요. 칠십만 원. 그리고 수익 조아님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예, 수익 조아님 삼성중공업 오십팔만 원. 가지고 있던 게 매수 매도가 다 됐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분 보겠습니다. 호호마마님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사십삼만 원 수익. 콜라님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십팔만 원 수익. 블루레인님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이게 전부 다 매수 매도가 전자동으로 되는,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주식 영웅님 삼성중공업 오십사만 원 수익. 빨간 우산님 삼성중공업 삼십오만 원 수익. 양산 갑부형님 이십구만 오천 원 수익. 이게 다 똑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S 검색식이 장이 안 좋으면 또 안 잡아요. 안 잡는 게 좋은 거거든요. 자동 매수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깍두 형님, 예, 일 승, 예, 가지고 있던 거 아마 매수, 매도가 된 것 같아요. 일 승 수익 실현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대박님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예, 삼십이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다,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거 정말 좋은 겁니다. 예, 정말 좋은 거고, 특히 어, 이 검색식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한 번만 분양을 받으시면 평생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그게 말이 되느냐? 예, 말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평생을. 그만큼 좋다는 거거든요. 내가 이걸 가지고 있으면 평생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만 눌러 놓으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검색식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